안녕하세요. 식자재 컨설턴트 안석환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마장면 소스입니다. 중국에 마장면 소스가 있어요. 중국에 있는 마장면 소스를 그대로 갖고 와서 국내에서 먹으려면 그 맛이 우리 입맛에 좀 맞지 않기 때문에 현지화를 좀 거쳐야 됩니다. 이거는 이제 현지화를 거친 소스예요. 이 안에 내용을 보면 중국에서 직접 들여온 마장면 소스가 45%가 있고, 거기에 이제 땅콩 페이스트하고 설탕, MSG 이런 것들을 약간 첨가해서 우리나라 사람들 입맛에 맞게끔 만들었습니다. 짜장면보다 맛이 좀 약하고 좀 약간 된장 맛이 좀 나면서 땅콩 맛도 강한, 땅콩 맛을 베이스로 한 그런 느낌의 면입니다. 제가 이 면을 삶아놨어요. 면을 1인분을 삶아놨는데 어떤 식으로 조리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냥 간단해요. 비빔면입니다. 여기에 100ml 정도, 종이컵 한 컵 정도 이거를 소스에 부어서 비벼주시면 되는데, 여기에 이제 야채를 조금, 야채, 아이고 손으로 하면 안 되는데 저는 그냥 식자재 소개니까 그냥 간단하게 할게요. 오이, 당근, 손을 씻었다고 저희 감독님이 꼭 얘기하라네요. 갖가지 야채들을 이렇게 넣고 이제 비벼주면 됩니다. 여기다가 볶음 고기 같은 걸 넣으면 더 좋겠죠. 만약에 좀 너무 퍽퍽하면 여기에 이제 뜨거운 물이나 이런 걸 부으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비벼가지고 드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오, 정말 독특한 맛이 나는데요? 짭짤하고 짜장의 춘장 맛이 좀 스쳐간 땅콩 페이스트 그런 맛이 납니다. 감사합니다.